예, 안녕하세요. 컨셉을 좀 바꿔서 이제 이와 같은 형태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남겨드릴까 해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리뷰를 하면서 텐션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차라리 팟캐스트처럼 제가 음향 장비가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이와 같은 형태로 진행하는 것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들려드리는, 오히려 보시는 것보다 듣는 게 조금 더 낫지 않나. 그래서 잠을 자기 전에 혹은 이동 중에 그냥 귀에 꽂고 들으시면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와 같은 형태로 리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화를 보신 분들은 머릿속으로 영화의 장면을 떠올리시는 그런 형태로 진행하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제가 영상을 드리지는 않아요. 예전에도 영상을 드리지는 않았는데 머릿속으로 아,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영화를 보시면서 이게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됐구나 라는 것도 느끼시면 좀 좋지 않나 해서 이와 같은 형태로 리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영화는 조커입니다. 조커 같은 경우에 지금 어제 개봉을 했죠. 흥행이 얼마 된지는 모르겠는데 영화를 보고 있는 순간에 딴짓을 하는 분들이 솔직히 좀 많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되는 거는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조커와 그리고 현재 개봉한 영화 조커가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조커는 흔히 얘기해서 광기에 사로잡혀 있고 대체 불가능의 악당이고, 그리고 지략과 계략과 모략과 그리고 함정 등을 통해서 아, 진짜 악당이다. 정말로 엄청난 빌런이다. 세상에 단 하나뿐인 정말로 광기에 사로잡혀 있는 혼란을 가져다주는 세상을 움직이는 악당이구나. 그리고 그것이 그 사람의 계획대로 움직이는구나. 이런 모습을 보여줘요. 그리고 우리는 그거에 환호를 했죠. 그리고 그의 그 특유의 웃음, 그것이 오히려 괴기하게 느껴졌는데요. 이번 영화 조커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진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러 가실 때 참 그 머릿속으로 아, 이런 영화와 비슷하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하는 영화 장르가 있는데, 그게 인물 일대기를 그려주는 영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 찰스에 관련된 영화, 혹은 무하마드 알리에 관련된 영화, 혹은 보헤미안 랩소디 같은 어떤 인물의 과거를 보여주는, 그리고 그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영화라고 보시는 게 낫고요. 그래서 어떤 조커, 우리가 알고 있는 조커를 생각하고 티켓을 끊으셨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들어가지 마셔라. 그렇게 생각하는 조커와는 전혀 다른 조커다.
여기서 말하는 조커는 저는 영화를 보고 나와서도 그렇고, 그리고 네이버에 지금 추천이 가장 많이 있는 그 리뷰가 있어요. 그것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영화를 보는 수준이 제가 리뷰를 진행하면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엄청나게 크게 성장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잠깐 이거 짧게만 얘기를 할게요. 잠깐 제가 새서 죄송한데, 한국의 영화 시장이 굉장히 큰 이유는 사람들이 영화를 보는 수준이 굉장히 올라갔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와 같은 형태의 리뷰를 진행하는 시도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과거에는 액션 영화 혹은 뭐 단순무식하게 부수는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올드보이가 나왔을 경우에도 그 영화가 물론 불쾌감을 줬지만은 그게 뭐냐 그러면서 욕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싸우는 거 그게 좋다, 빵빵 터지는 게 좋다, 이런 식으로 영화를 보신 분들이 많았고요. 그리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트랜스포머라는 영화가 나오면서 스토리보다는 액션, 볼거리에 대해서 사람들의 눈을 즐겁게 하는 거에 굉장히 열광했었단 말이죠. 물론 전 세계가 그렇긴 했지만요. 그런데 사람들이 점차, 그리고 디오 같은 경우에도 있었죠. 근데 사람들이 점차 영화를 보는 눈이 늘어나면서 높아지면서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보고 싶어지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문화생활을 할 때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베이스가 영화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영화를 많이 봤고, 그러다 보니까 영화를 보는 눈들이 높아지니까 굉장히 다양한 장르, 그런 영화들을 보면서 즐길 수 있는 눈이 많이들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비주류라던가 혹은 인기가 없었던 영화들도 이제는 흥행에 성공할 수 있는 수준이 높아진, 소비나 혹은 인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다양한 영화들이 성공할 수 있는 시장이 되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조커를 보고 오신 관객분들의 수준이 굉장히 올라갔고, 그래서 그러한 리뷰를 쓰셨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영화를 보고 나올 때 한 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희극과 비극은 종이 한 장 차이인 것 같아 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너무 놀랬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런 걸 느꼈었거든요. 물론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지만은 굉장히 좋은 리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네이버에서도 착하게 살기 위해서는 굉장히 어렵지만 나쁘게 살면은 한 번에 내려오고 굉장히 빠르게 내려온다, 뭐 이런 식으로 리뷰가 달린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역시도 제가 봤었던 그 느낌과도 유사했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고 싶은 게 뭐냐면은 누구나 누구나 조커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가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 주셨던 리뷰들, 비극과 희극은 종이 한 장 차이인 거는 우리 인생에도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굉장히 착하게 살려고 노력하면서 하는 거는 올라가기 힘들지만은 내려오면서 나쁘게 살려고 하는 거는 굉장히 쉽다. 이거 역시도 우리 인생사에서 많이 보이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영화가 누구나 조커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FBI나 혹은 뭐 미국의 언론 매체들에서 이 영화가 모방범죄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우려를 나타낸 게 바로 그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뒤에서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 스토리적인 부분을 같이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따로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요. 오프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번 번역가가 박지훈 번역가라고 들었어요. 근데 뭐 그분이 했는지 안 했는지 저는 자세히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추측한데 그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저는 이번에 자막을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어요. 물론 제가 영어를 잘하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느 영어가 오역이 있었다 이런 거는 제가 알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프닝에서 이번에 번역을 맡았던 번역가가 보여준 스킬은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그리고 영화의 부연 설명을 보여주고 또 영화의 전반적인 스토리를 그 자막 하나로 인해서 사람들에게 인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썼어요. 만약에 이게 박지훈 번역가라면은 이번 진짜 이를 갈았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 이 사람이 뭐 오역이나 그런 거에는 문제가 있었지만은 자신이 자막을 통해서 전반적인 스토리, 영화의 전반적인 스토리를 녹여내는 건 물론 오역으로 인해서 문제는 발생되지만요. 그러니까 자막을 어떻게 보면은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영화에 녹아드는 그 전체적인 이야기를 만드는 스킬적인 부분인 거죠. 그래서 그런 거는 쓸 줄 아는구나, 굉장히 잘 쓰는구나, 아, 이 사람이 좀 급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예고편에서 문제가 많이 됐었죠. 근데 그거는 예고편을 만들기 위해서 그와 같은 일부러 오역을 쓴 게 아닌가라는 느낌까지도 받았어요. 특별하게 거슬리는 거는 없었는데 오히려 저는 놀랐기 때문에 요거를 좀 연동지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물론 제가 영어를 못하지만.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화의 첫 시작을 보시면 아서가 자신의 얼굴을 하얗게 분장하는 모습에서 시작을 해요. 근데 거기에 어떤 게 나오냐면은 장티푸스에 관련된 뉴스가 나오는 그 나레이션이 뒷배경으로 깔립니다. 그리고 그 장티푸스를 쥐가 옮긴다고 이야기를 해요. 이 굉장히 서글프고 슬픈 얼굴을 하고 있는 아서가 조커예요. 아서가 호아킨 피닉스가 연기한 아서. 그리고 이 아서가 나중에 조커가 되는 겁니다. 뭐 스포일러가 아니죠. 어차피 우리는 이 영화를 그렇게 알고서는 보시고 있잖아요. 근데 이 아서가 뉴스를 들으면서 손가락으로 입꼬리를 위로 일부러 올리면서 웃는 모습을 보여줘요.
근데 뉴스 나레이션이 장티푸스가 너무나도 크게 발병됐기 때문에 군대를 동원해서 이 장티푸스를 모조리 없애야 된다 라는 뉴스가 나오니까 입꼬리를 바로 내립니다. 그 자막하고 얼굴을 같이 한번 봐보세요. 군대 자막이 시작한과 동시에 입꼬리를 내려요. 그리고 나서 그 군대 이야기가 지나가고 나니 다시 입꼬리를 올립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소름이 돋아야 돼요. 저는 그래서 이 자막 센스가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한 게, 군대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혼란스러운 고담시에서 기득권들을 대변하고 있는 그런 집단입니다. 지금 홍콩 문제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중국의 군대가 투입했다, 혹은 경찰이 투입했다 그러면서 평화로운 시위를 하고 있는 그런 시위대를 진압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무력적으로요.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경우가 있었죠. 광주에서도 있었었고요. 그리고 뭐 시청, 청계천 이런 곳에서도 공권력의 투입으로 인해서 무력으로 시위대를 진압하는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즉 무력, 기득권의 제압, 그 뉴스가 나올 때 인상을 찡그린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레지스탕스, 혁명가가 되는 거예요. 하지만 조커는 그런 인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장티푸스 그리고 쥐입니다. 쥐는 굉장히 혐오스러워요. 하수구에 살고 있습니다. 밑바닥 중에 밑바닥에 살고 있는, 도시에 살고 있는 짐승이에요. 그런데 그런 짐승이 굉장히 해로운 전염병 장티푸스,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장티푸스를 몰고 다니고 있어요. 이 뉴스는 아서가 고담시의 혼란을 만들어 버릴 장티푸스와 같은 전염병을 옮기는 쥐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런 쥐이기 때문에 군대가 투입해서, 즉 공권력이 투입해서 자신을 밀어버려야 한다라는 거를 빗대서 들었기 때문에 입꼬리를 내린 거예요. 하지만 아서는 자신의 운명을 몰라요. 왜냐, 영화의 초반이기 때문에. 하지만 관객은 알고 있죠. 관객은 조커를 보러 갔기 때문에 조커라서 저런 표정을 짓는구나라는 그 미래를 보고 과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자막을 통해서 소름 돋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영화를 계속 보시면 의아한 부분이 있어요. 아서는 정신병을 가지고 있고 몸이 굉장히 마른 인물입니다. 그런데 어디서 나타나는 건지 모르지만은 굉장한 파워를 보여줘요. 악력 혹은 힘이 어마어마한 걸 보여줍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조금 관찰을 해주시면은 아마 뭐 이거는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호아킨 피닉스가 그 윗 옷을 벗은 장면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장면이 많이 나온 게 무슨 해방이나 뭐 이런 걸 보여줄 수도 있지만은 호아킨 피닉스의 몸을 보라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은 호아킨 피닉스의 몸을 보면은 흉배라고 하나요? 이 갈비뼈 쪽 하고 이 어깨, 팔, 등 이런 데 잔근육이 엄청나게 보입니다. 특히 흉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이소룡급은 아니지만은 정말로 멋진 근육이 거기에 잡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의 체형이 이상하고 몸이 제대로 된 그 멋진 몸을 만들진 않았지만 몸 곳곳에 굉장한 잔근육이 있는 인물이라는 거를 그 상체 노출신을 통해서 굉장히 자세히 보여줘요. 물론 그 상체 노출신이 호아킨 피닉스가 자신의 몸을 통해서 얼굴이 아닌 몸으로 연기를 하는 그런 굉장히 경이로운 모습까지도 보여주기 때문에 아마 거기에 여러분들이 그 시선을 떼지 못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걸 같이 보시면 아, 얘가 저렇게 잔근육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힘이 세구나. 자기보다 2배, 3배 큰 덩치 큰 남자들과 힘싸움을 해서도 지지 않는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영화를 보시는데 흐름을 깨지 않는 그러한 장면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요거 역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뛰고도 지치지도 않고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보시고 있으면은 사실 멋진 몸은 아니지만 굉장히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아서라는 인물이 가지고 있는 혹은 우리 사회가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 사람은 어딘가가 약간 이상해 보이지만 사실 정상적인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어떤 식으로 포용을 해야 되느냐, 이러한 것도 이야기를 해주는 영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포일러가 들어가는 이야기를 할 거예요. 영화의 전반적인 내용과 그리고 제가 느낀 점. 영화를 보고서는 여러분들에게 아, 이런 식으로 저는 영화를 봤는데요. 근데 이거를 좀 들으시면은 혹은 좀 느끼시면은 좀 더 재미있게 영화를 보셨다고 생각하시진 않을까요? 라는 것들을 이제부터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요 영상에서는 조커를 보고 제가 느꼈었던, 제가 아, 이런 느낌을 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라는 걸 말씀드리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가이드는 여기서 마치고요. 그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입니다.